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팀보 올까나?
아니요.
팀보를 안 오네.
야.
야, 이거 딜이 나오겠냐 이거? 와, 자리야 빼면 안 돼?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제를 낼게요.
자리야가 딜러 해줘야 될 것 같은데. 픽 봐봐.
딜러 주는 어떡하지?
지금 수비인데 딜이 안 나와.
한조 있어요, 이미.
응? 한조랑 둠피서 둘이서 딜하는데 이게 되겠냐?
한조랑 제라타 있으니까.
<laughs>
되지, 뭐, 왜 안 돼?
안 되지.
일단 뭐 하고 안 되면 제가 다른 거 하죠, 뭐.
화력, 화력이 안 나와 이거. 이렇게 하면.
사, 삼, 이, 일.
둠피는 딱 맞춰 때리는 캐릭이고, 한조도
공격이 시작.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딱딱 때리는 캐릭이고.
바스티온 있다, 바스티온. 진짜 바스티온 있다. 바스티온 조심하세요. 정말 위도우메이커. 정말 때려.
이게 뭐야, 나 꼈어. 아, 정크 있네?
정크, 위도우.
아, 저 라인 딸핀데 못 잡았다. 아이, 나 또 밟았다 이거. 여기 로독 오른쪽 돈다 이거. 어, 젠야, 젠야 가면 안 돼. 아, 이거 나 어디다 쏘니? 젠야 가면 안 돼, 죽어. 와우, 자리야 뭐해? 자리야 뭐해?
정말 위도우메이커 혼자 있어.
아, 이거, 이 로독을 잡아야 돼 이거. 아, 어, 죽었다, 나 죽었다. 아,
아씨. 뭐, 초월?
몰라, 이거 나 살릴, 여기 밀치려고 썼나?
죽지 않아요.
아, 이거 팀보가 안 되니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때려라! 아, 좀 때려. 아, 로독, 로독 잘랐나? 오케이. 로독 잘랐다. 한탄 막을 수 있겠는데? 아, 메르시 미쳤네, 우리 메르시. 야, 씨, 메르시가 우리, 메르시가 삼 인분 하고 있어.
저기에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메르시 마스터야, 뭐야. 오른쪽에, 오른쪽에 저거 있다, 로독. 오, 오른쪽에 로독. 왼쪽에선. 야, 왜, 나 왜 죽었냐? 나 힐 밴이었나? 아, 나 힐 밴이었네.
남은 시간
이런 제기랄. 한번 막아자. 아, 이런.
뒤를 조심해요.
타이어펑. 아이씨, 오른쪽에 저기요. 아, 이런. 야, 쟤는 위도우한테 저렇게 죽으면서 계속 바스가 하고 싶나?
어이구. 야, 이게 닿는다고? 영덕대게야.
세 명, 네 명 동시 처치.
야, 무슨 로독 한 마리한테 몇 마리가 죽어?
남은 시간
궁 뺐다, 궁 뺐다. 로독 궁 뺐다.
영웅 죽지 않아요.
남은 시간 삼십 초.
전투는 계속됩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남은 시간
아이씨, 야, 타이어 깰 게 없다. 와, 조졌다, 이거. 어, 안 박혔다. 가보네, 바스가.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근데 나갈만 하다, 이거. 저쪽이 저렇게 하니까, 게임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나 브리기테 승률 좀 올릴게.
영웅을
뭘 해도 이기잖아, 우리. 한 명 나갔는데.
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
아, 근데 쟤네 열받겠다. 저게 나의 팀일 수도 있었는데.
신출 귀물이 뭔지 보여주겠다.
그잖아. 아니, 말이 좀 웃길 수도 있지만 우리 편일 수도 있잖아.
공격 시작까지
저, 저런 애가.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겁나잖아. 아, 겁나지 않아? 어. 저 얼마나 저 다섯 명이서 얼마나 부들부들 하고 있을 거야.
좋아 보이는군요, 벤지.
지금의 전 그때와는 다릅니다.
방패 전개.
드디어 전 완전해졌죠.
아,
오, 사, 삼,
아, 근데 그나저나 우리 메르시 너무 잘해.
공격을 시작합니다.
바로 이런 게 화물은 제가 지키고 있어요.
메르시도 그렇게 잘해? 야, 우리 한 명 죽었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위도우 이 층. 야, 이거 어디서 쏘는 거야, 저 위도우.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 계속 지키세요. 방어구를 드릴게요.
위도우 정면. 맞았어.
이거 기분 좋은데요? 아직은 그럴 때가 보살펴 드릴게요.
아니에요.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아이고, 화물 밀어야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안전하게 지켜야 합니다.
제가
잠깐 멈추시지.
와이, 너네. 안 돼, 메르시.
연습이 완벽을 만들지만 멍이랑 혹도 필수지.
용의 징표를
안녕하십니까? 제 뒤로 피하세요. 어서 운송하자.
뭐야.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야, 이거 말. 야, 이거 우리 이러다 지겠다.
조금 손을 봐야겠네.
야, 우리 이러다 진다.
제가 지켜드릴게요.
어, 이거 이거 이러다 진다. 우리 같이 가야 되겠다. 같이 가야겠다.
왜 안 가는 거야? 제가 방패로 막아줄게요.
와, 이거 미쳤나봐. 이거 나만 때려.
죽지 않아요. 방어구를 드릴게요. 이거 기분 좋은데요?
남은 시간 육십 초.
방어구 받으세요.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
와, 맥크리가 잘하네.
화물 잘 가고 있어요. 방어구 여기 있어요.
아, 나 브리기테 킬대 돌리려다가
이거 기분 좋은데요? 챙겨드리죠.
오히려 더 많이 죽었어.
절 믿으세요. 절 믿으세요, 브리기테. 제가 도와드릴게요.
보이지 않는 것을
이건 예상 못했지? 돌격하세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저격수예요. 어서 몸을 숨기세요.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끝났네.
안녕하십니까?
승리.
메르시 정말 잘한다.
최고의 플레이.
아, 그냥 다시 해볼 뭐라고. 야, 뭐냐, 나 이거 뭐 한 게 없는데.
세 명, 네 명 동시 처치.
수고 수고.